예, 오늘 지금 나와 있는 피감기관들 경우를 보면은 그 세월호 참사와 직접 간접적으로 관련이 있고 또 직접 간접적인 책임이 있는 기관들이었는데요. 그 세월호 참사 이후에도 그 일처리를 하는 걸 보면은 대단히 잘못된 일들이 많고 지금 현재까지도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질의에 들어가기 전에요. 선박 검사 업무를 지금 한국 선급에서도 정부 대행을 하고 있고 선박안전기술공단에서도 정부, 정부 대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경합이 됩니까? 그 부분이? 대상이 어떻게 나눠집니까?
크게는 어, 저희 선박안전기술공단은 연안선, 어선 그렇게 하고 있고
세월호 같이 그런 큰 여객선은 선, 한국 선급에서 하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나누는 기준이 어디에 있어요? 그, 그렇게 기준을.
에, 그것은
대체로 관행적으로 그런 거 말고 기준이 있습니까?
어, 선주가 그 보험금의 그 과다 그 차이에 따라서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택적으로 선주 의사에 따라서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부분도 뭔가 좀 갈래를 잘 탈 필요가 있겠네요. 이거 자체가. 어디가 더 검사 대행에 더 철저한 기관입니까? 기술공단이 그렇습니까? 선급이 그렇습니까?
근데 검사 기준은 똑같습니다.
저희는
에,
그래도 어떤 인력이라든지 태도라든지 자질 이런 측면에서 어떻습니까?
어, 저희는 국제선급 연합회의 룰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제적으로 이렇게 규정이 좀 엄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떻든 그런 부분도 우리 해수부 관계자가 지금 나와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운영, 현재와 같이 그냥 그 선주들의 선사들의 의사대로 맡길 것인지 뭔가 기준을 잡아서 정리를 할 것인지도 앞으로 한번 검토가 필요한 사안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예. 아까 그 존경하는 이군현 의원님께서도 질의를 하셨는데 어, 선박안전기술공단과 한국해운조합에 질의를 드리는데요. 그 업무가 넘어갔지요. 금년 초에 운항관리 업무가 예, 넘어갔는데 지금 현재 그러면 해운조합에서 쉰다섯 명이 넘어왔습니까?
칠월 칠일부로 넘어왔습니다. 예, 칠월 칠일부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운항관리사 구십구 명 중에서 쉰다섯 명이 넘어왔죠?
육, 정확하게는 육십육 명이 넘어오고요.
예.
어, 그 중에 그 일부 임용 취소 내지는 어, 보류된 상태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 보면은 감사원에서 당초 징계 요구가 열다섯 명이 징계 요구가 있었는데 왜 그 다섯 명 정도는 그 징계도 하지 않은 채 그냥 그대로 넘어가 버립니까?
예, 의원님, 그 감사원에서 어, 십삼 명, 예, 열다섯 명에 대해서 감사, 그 징계 처분 요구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당시에 세월호 관련해가지고, 어, 기소된 사람이 사십 명입니다. 총괄 포함해가지고. 그 감사원에서 처분을 요구한 내용과 검찰의 기소 내용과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어, 이 내용에 대해 가지고는, 어, 재판이 끝나고 나서 그 내용에 따라서 처리를 하기로 하고, 재, 예,
근데 이제 그, 그건, 그건 잘못된 거죠. 뭐냐면은 그 징계라는 것은 행정처분이고 뭐 기소를 해가지고 형사처벌을 받는 것은 그건 사법적인 책임을 묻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법적인 책임이 예를 들어서 기소를 안 한다든지 기소를 해가지고 무슨 무혐의 판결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그건 사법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런 것이고, 감사원에서 요구한 것은 지금 행정적인 징계 처분을 요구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강하게 처벌을 할 것인가를 따져야 할 판인데, 사법기관에서 무혐의가 나오거나 뭐, 뭐가 기소가 되지 않았다고 그래가지고 감사원의 징계 요구를 묵살해버린 것은 전형적인 어, 책임을 방치하는 것이고 제 식구 감싸기다.
어, 어, 의원님, 그 징계를 갖다가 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말입니다. 그 당시에 저희들이, 어, 재판과 관계없이 징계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면, 그 징계 면직 조치를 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판과 연관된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재판 결과에 따라서 징계를 하겠다는 것이고, 저희들이 그 해운법 부칙에 의해 가지고 해운조합의 모든 권한과 권리, 이게 해운, 그 공단에 위반되기 때문에 지금 징계권도 위반돼 가지고 케이에스티에서 이 재판 결과 등을 봐가지고 징계 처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왜 징계 운영을 재판 결과와 연계를 시켜요? 그냥 참고사항이지, 재판 결과는. 그 엄청난 세월호 참사를 일으켜놓고 그저 그냥 봐줄 수 있으면 봐줘야겠다라는 그런 안이한 자세가 말이 되는 자세입니까, 그게? 퇴직금 다 받아먹고 멀쩡하니 지금 공단으로 재임용 된 거 아니에요. 그게 엄청난 세월호 참사에 대해서 책임을 온당하니 물은 태도입니까, 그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합 물어볼게요. 왜 운항관리비, 아까 이군현 의원님께서도 질의하셨던데 운항관리비 자료를 제대로 징수할 수 있게끔 자료 제대로 안 넘겨줍니까?
그 자료 관계는 선사의 자료이기 때문에 해운조합에서 일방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선사가 모여서 조합을 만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선사의 동의가 있어야 그 내용 자체가 선사의 어떤 영업사항이기 때문에 해운조합에서 일방적으로 어, 넘기기는 곤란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선사하고 선사를 설득하고 있고 앞으로
이게 설득의 문제입니까? 이런 부분은 정확히 해야지. 그 돈 떼먹고 만약에 안 넘겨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게 그 뭐 그 사업 실적을 갖다가 전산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적 허용적인 문제입니다. 그 돈을 갖다가 떼묻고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여기 지금 해수부 관계자 나왔죠? 지금 그 해운조합과 선박안전기술공단 간에 지금 여기 운항관리비 징수 문제 가지고 저렇게 지금 논란을 하고 있잖아요.
네, 해운물역장 박경철입니다.
저거 명쾌하게 제도 개선을 해서라도 명쾌하게 갈래 탔어요, 저걸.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그걸 돈을 갖다가 왜 떼먹고 안 주려는 태도로 보이잖아요, 그게. 명쾌하게 하세요, 그 문제를.
예, 이 부분은 개선이 되도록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도 개선 되기 전에라도 전액 줄 수 있도록 투명하게 공개하세요, 그걸. 왜 못합니까, 그 공개를. 제도 개선 되기 전에라도 반드시 그 징, 징수, 징수 말이죠. 그 운항관리비 운임 징수한 거 다 하세요, 그걸.
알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아, 태도들이 좀 시원시원해지고 좀 명쾌해져야 세월호 참사 같은 거 안 터지지 않습니까?
예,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의원님이 하시는 말에 적극 동감하지만은 이 내용,
아, 이게 동감하면 그걸로 끝이지. 동감하지만 뭐예요, 그러면?
아, 저희들이 계속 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자료가 선사 개인 업체,
아니, 그러니까 동감한다라고 그랬으면은 제도가 도입되기 이전에라도 이행할 수 있는 노력을 해야지. 그러면 동감한다는 소리를 하지 말든지 해야지.
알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예.
태도가 그러면 안 되죠, 그게. 그 다음에 한국선급 말씀이죠. 그 성과급 전년 대비해서 임원들은 한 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천십사 년도에. 직원들은 일 인당 성과급이 백십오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감사원의 어떤 징계 요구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를 뭐 참작해가지고 포상 감경해가지고 징계는 감해주면서 성과급을 왜 이렇게 올려, 이게 염치가 있는 일입니까? 적어도 세월호 참사가 터진 이후에는 적어도 일, 이 년은 좀 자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 잘했다고 성과급을 오십 퍼센트, 백십오 퍼센트 인상합니까?
네, 세월호 검사를 담당했던 기관으로서 어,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심려를 끼쳐드린 점.
송구한 것이 아니고 그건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태도죠. 적어도 일, 이 년은 애도하는 마음으로라도 자숙하는 마음으로라도 성과급을 지급해서는 안 되죠.
근데 의원님, 저희도
지금도 수습이 안 되는 세월호 참사를 터지게 하는데 일조를 내놓고 성과급을 줘요?
그게 있을 수 있는 태도입니까, 그게? 그거 전부 반납시킬 용이 있, 있습니까, 없습니까?
의원님, 저희는 성과급이라는 말을 쓰지만은 사실은 급여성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천십사 년에
자꾸 어떤 다른 기관에서는 또 뭐 그것을 갖다가 성과급을 갖다가 급여에다 합쳐서 이야기해 놓으니까 이건 급여와 성과급은 다르다라고 또 이렇게 항변하는 기관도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회피하고 변명을 하지 말고, 작년 같은 때는 아무리 설령 다른 분야에서 일을 잘했다 하더라도 세월호 참사가 터진 해 같으면은 성과급 보유시켰어야죠. 그거 조용히 놓아뒀다가 차라리 금년에 준다든지 이런 꾀라도 내야죠, 그걸. 반납시키세요, 전체. 어떻게 하랍니까?
근데 저희가 작년에 이, 이 급, 급여를 주게 된 이유가 어, 작년에 직원들이 엄청나게 노력을 해가지고 해외에서 한,
아니, 그러니까 다른 부분에서 성과가 있었다 하더라도 우리 한국 선급과 관련된 세월호 참사가 터지고 아직도 지금 아홉 명이나 있잖아요, 지금.
예,
이런 상황인데 거기다 성과급을 주어놓으면은 그 유족들이 바라볼 때, 또 그 슬픔을 같이 하고 있는 국민들이 바라볼 때 한국 선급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정말 미개하고 야만적인 조직 아니냐, 이렇게 볼 거 아니겠어요?
금년, 예, 앞으로 주의하고 재고하겠습니다.
아니, 반납시키세요. 그거 어떻게 하랍니까?
금년에 저희가 임단에 결, 그, 협의할 때 반영을 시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위원장님, 그 제가 이따 보충 추가 질문 안 하고 두 개만 더 질문하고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 어떻게 좀 특별히 고려를 해주실랍니까?
네, 시간을 많이 낭비지 마십시오.
예. 어, 이걸 지금 해양환경관리공단 소관일지, 그 해양과학기술원 소관일지요. 그 영광의 한빛원전이라고 있습니다. 그 전남 영광에. 그런데 이제 원전 관련 법령에 의해서 그 영향평가를, 대개 피해 평가를 영광군 해역으로 대개 한정하고 고창 좀 찔끔 이렇게 조사해버리고 더 이상 피해 조사도 안 하고 대책도 강구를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엄연하게 고창 많은 전역에 또 심지어 부안군까지 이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런 하소연들이 많은데 원전 관련 법령과 무관하게 뭔가 그 영광원전에 대한 온배수 배출에 대한 그런 영향, 피해, 대책 이걸 좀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이걸 어디 해양환경관리공단에서 해야 됩니까? 해양과학기술원에서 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수자원관리공단에서 해야 됩니까? 어디에서 해야 되죠, 이걸?
저희 환경관리공단의 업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해양과학기술원에서 뭐 하는 거 없어요?
저희들이 어, 지난번에 한번 말씀하신 것처럼 영광군 일대 해역을 조사한 바 있습니다. 요청을 받아서.
아니, 이게 고창 부안까지 해야 된다 이거죠. 고창 부안까지.
예, 예, 그럴 경우에 그 요청이 들어오면은 저희들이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요, 이 요청을 이게 요청으로 받으리, 받아들이시고 그 계획을 세워서 한번 하세요.
예, 예,
영광 원전의 온배수 영향이 어, 영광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원전, 원전 관련 법령에 보면은 그 뭐 반경 몇 킬로 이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삼십 킬로인가 얼마 이내로. 근데 그걸 넘어서서까지 지금 피해가 많이 발생한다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계획을 수립해서 어, 한번 검, 검토를 한번 해보세요. 그 내용을.
예, 자체 규정을 검토해서 어, 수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한국수산자원관리공단 이사장님, 연근해업 실태조사를 주, 주된 업무를 하고 계시죠.
네. 네.
예, 지금 그 부안의 위도, 식도, 군산 해역에 보면은 연안 개량 안강망 어업과 근해 안강망 어업 간에 심한 갈등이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네. 예.
여, 연안 개량 안강망한테는 멸치를 잡으라고 허가를 해주면서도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그물코로만 멸치를 잡으라 그러니까 어제 제가 수협중앙회 가서 그 수산에 대해서 조예가 깊은 중앙회장한테 물어봤어요. 이십오 밀리미터 그물코로 멸치 잡을 수 있냐 없냐? 못 잡는다는 거예요. 잠자다가 어떻게 눈먼 멸치는 하나씩 걸릴 수는 있다 이거죠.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그물코로 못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종합국감 전까지 말이죠.
네.
실태조사를 한번 나가세요. 나가서 연안 개량 안강망에는 어떠한 문제가 있는 것인지, 왜 거기다 멸치를 잡으라고 하면서도 사실상 못 잡게 하는 것인지, 뭐 지어보호라는 목적에 그것이 어느 정도 합당하게 맞는 것인지, 근해 안강망 어업한테는 왜 어구수를 더 늘려주면서 멸치잡이를 허-, 허용을 해주는 건지, 그, 그거 잘 아셔야 합니다.
네. 네. 예. 네.
지금 연안 기준을 정할 때 그 부안 위에 군산해역에서는 내륙으로부터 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데까지를 연안이라고 봐주고 십삼 킬로미터 이박 밖에를 근해라고 봐주고 말이죠.
네.
근데 쭉 내려오다가 부안 쪽에 내려오면은 쭉 들어와요.
네.
그것이 오 점 삼 킬로미터로, 오 킬로미터 정도로.
네.
그러니까 근해 어업이 더 침투를 많이 하는 거죠.
네.
그러다 좀 내려가면은 고창에 가면은 또 멀쩡하니 십삼 킬로미터로 멀어져. 그러니까 왜 부안 지역에 와서 그 연안 개량 안강망을 초토화를 시키냐 이거예요. 거기서.
음. 예.
그래서 그런 불합리한 점에 대해서 어, 수산자원관리공단 차원에서 정확하게 조사를 해서 종합국감 때 이걸 어떻게 개선을 했으면 쓰겠다.
네. 예.
이걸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실체 조사를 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해주셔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유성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그렇게 약속했잖아요. 예. 다음은 존경하는 우리 이종배 의원님 질문해 주십시오.